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내 몸이지만 도대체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다고 호소하는 분들을 많이 만납니다. 어제까지 아무렇지도 않게 먹었던 음식을 오늘은 몸에서 거부하고, 어제까지 잘 들었던 약이 오늘은 듣지를 않는 등 예측이 불가능해서 음식 하나 영양제 하나 뭐든 먹는 게 너무 무섭다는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오늘은 세포가 스스로를 살리고 보호하기 위해 선택한 생존 방식, 바로 수용체 탈감작과 수용체 민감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 몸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다고 말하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세포가 살아있다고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세상의 소리를 듣기 위해 귀를 열어놓는 것처럼 세포도 세상의 소리를 듣기 위해 귀를 열어놓습니다. 바로 수용체라는 귀죠. 세포는 우리가 먹는 음식, 우리가 소화한 감정, 우리의 심장 소리, 혈액의 상태 등을 통해 세상을 이해합니다. 즉, 호르몬, 신경 전달 물질, 염증 물질, 혈당, 감정의 파동 등을 수용체라는 귀를 통해 듣고 어떻게 생존할지 반응을 결정하는 거죠. 그런데 이 수용체라는 귀는 세상이 너무 시끄러우면 일부러 소리를 작게 만들어 스스로 무뎌집니다. 그게 바로 수용체 탈감작입니다. 중독이나 집착이 심해 도파민이 너무 과하게 나오면 도파민 수용체가 닫혀버리고, 스트레스가 너무 길어서 코티솔이 많이 나와도 코티솔 수용체는 닫혀서 반응을 멈춥니다. 이건요, 고장도 실패도 아닙니다. 세포가 살기 위해서 한 선택입니다. 그대로 계속 자극에 노출되면 세포가 무너져 버리기에 스스로 귀를 막고 반응을 멈추는 것, 즉 세포 스스로 자기 자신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너무 오랫동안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으면 세포는 귀를 더 키우기 시작합니다. 수용체의 수를 늘리고 신호에 더 민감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죠. 그게 바로 수용체 민감화입니다. 몸이 살기 위해 아주 작은 신호 하나라도 놓치지 않으려는 몸집입니다. 마치 무인도에 고립된 사람이 살기 위해서 아주 작은 신호에도 온 몸과 마음을 다해 살려달라고 외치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건강한 사람은 수용체의 탈감작과 민감화가 균형을 이룹니다. 너무 많으면 덜 듣고요. 너무 없으면 더 들으려고 애쓰면서 균형을 잡아가면서 살아나가죠. 그런데 이 균형이 오랫동안 깨진 채 지속되면 몸이 방향을 잃고 질병이 시작됩니다. 도파민 수용체가 탈감작되면 우울이 오고요. 인슐린 수용체가 둔감해지면 혈당이 조절되지 않고, 코티솔이 부족해지면 면역 수용체가 민감해지면서 자가면역이 시작됩니다.
이건 몸이 고장난 게 아니라 살아남기 위해 몸이 애쓰고 애쓰다 무너졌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그러니 몸이 보내는 신호를 이해하고 공감해야 치유할 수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없애려고만 해서는 절대 치유될 수 없습니다. 진짜 치유는 더 좋은 약을 찾아 헤매는 게 아니라 몸의 리듬을 되찾아주는 일입니다. 세포의 수용체가 다시 균형을 찾을 수 있도록 혈액을 채우고 체액을 채우고 호르몬의 균형을 찾아야 합니다. 그게 치유의 핵심이고 그게 살아있음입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청진!